반갑습니다. TNT English 윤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숙어 up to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뭐뭐까지 그냥 이렇게 단순히 이제 외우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 왜 이런 뜻이 나왔는지 한번 보죠. Up은 당연히 위입니다. 위고 그 다음에 to는 목표입니다. 즉 위로 뭔가 이렇게 해서 목표를 딱 정해놨다라는 뜻입니다. 요게 전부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지 뭐뭐까지라고 하면 해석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뭐 많은 경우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단순히 뭔가 위로 돼 있는데 그게 어떤 걸 목표로 해서 위로 돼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보죠. 자, water가 came 왔어요. 자, 위로 왔어요. 점점 점점 물이 왔다는 얘기죠. 그게 목표가 나의 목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있으면 지금 어, 위급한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물이 점점점 차와가지고 이렇게 올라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나의 목을 목표로 해서 계속해서 올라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죠. 물이 왔습니다. 위쪽으로. 목표는 목표는 나의 목입니다. 그녀는 faced, 이거는 이제 얼굴을 돌렸다 혹은 뭐 봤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얼굴을 돌렸다라는 뜻인데 위쪽으로 돌린 거예요. 이렇게 위쪽으로. 그 다음에 to 목표가 있는데 그게 그녀의 어려운 상황이다. 즉 그녀가 처한 상황을 얼굴을 돌려서 그걸 목표로 해서 딱 봤다 그런 얘기죠. 즉 피하지 않고 즉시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상황을 피하지 않고 즉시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얼굴을 위로 해서 목표를 해서 봤다. 그녀의 어려운 상황이죠. 세 번째 예문을 보겠습니다. 자, 그는 이렇습니다. 아니에요. 일단은 상황이 아니란 뜻입니다. Up된 상황이 아니다. 뭔가 그가 이렇게 딱 준비되거나 up된 상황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목표는 그 직업. 즉 그 직업에 맞춰서 그 직업에 맞춰서 이렇게 목표 목표니까 맞춰서 딱 준비된 상황, up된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죠. 즉 적임자가 아니다라는 표시입니다. 여기서 그가 어, 뭐뭐까지라고 해석하면 직업까지 아니다. 이게 해석도 안 되죠. 어, 그래서 자, 그는 아닙니다. Up된 상태, 준비된 상태가 아니다. 그런 뜻이고요. 목표는 그 직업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up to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이런 단순한 것들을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상당히 곤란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아, 의미를 파악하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렇게도 해석이 된다라는 거지 반드시 이렇게 된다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다시 한번 문장들을 본인이 순독순해를 통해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숙어를 본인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